그래서 오늘은 이제 첫 번째 시간은 구독자분들을 초대해서 구독자분들이 직접 문의를 하시고 육성으로 문의를 한 걸 들어보고 또 그에 대해서 답변도 제가 준비한 답변을 얘기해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첫 번째는 우리 구독자 닉네임이 JKHANED, 그래서 온타리오주에 계신 분인데 지금 들어오셨나요? 아직 안 들어오신 것 같네요. 예.
네, 들어왔습니다.
아, 계세요? 예, 알렉스 이름으로 들어오셨네요.
네, 알렉스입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예.
네.
제 채널은 근데 어떻게 알고 문의해 주셨나요?
저기 이메일로 보고 이메일 받고 지금 들어왔습니다.
아, 예. 아, 그건 제가 알겠는데 어떻게 처음에 제 채널을 알게 되셨어요? 저한테 이메일을 보내주시게 된 동기가 있어요.
작년에 한번 같이 한번 했습니다. 작년에.
아, 그러세요? 예.
네네.
아, 제 채널을 이제 시청을 하신 적이 있으신가 보네요. 그죠?
예, 예, 작년에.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그때 저한테 그 이메일로 문의하신 사항을 요약을 해보면은 이제 한국 군인연금이 캐나다에서 어떻게 과세가 되는지, 그래서 신고는 해야 되는지, 그리고 한국 캐나다 조세협약에 따라 어떻게 과세되는지에 대해서 문의해 주셨는데 이 질문사항이 맞나요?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러면 연금은 언제부터 받으셨어요? 아, 퇴직하고.
퇴직하고부터 받았습니다.
캐나다에는 언제 오셨어요, 그러면?
2010년.
아, 예. 그러면 뭐 한 2년 정도 되셨는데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 국민연금에 제가 준비한 답변이 있는데요. 한번 보시면은 아시다시피 캐나다에서 거주를 하시게 되면은 세법상 캐나다 거주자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캐나다에서 생활을 하시거나 또는 이제 가족이 있거나 또 거주하는 집이 있거나 그러면은 이제 캐나다 거주자로 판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것은 본인께서 어떤 그 이민법상의 시민권자, 영주권자, 뭐 워크 퍼밋이 있는 분이든 다 상관이 없습니다. 캐나다에서 살고 계시고 집이 있고 가족들이 캐나다에서 있다면은 캐나다의 거주자로서 볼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그러시면은 캐나다 거주자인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은 캐나다의 소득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소득, 월드와이드 인컴에 대해서 세금 신고를 하셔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국에서 받으시는 그 연금 소득에 대해서도 캐나다 거주자이시면은 캐나다에다가 이제 해외 소득으로서, 해외 소득의 일종으로서 이제 신고를 하셔야 돼요. 그런데 지금 한국과 캐나다는 그 일정 부분에 대해서 조세 협약을 체결해 있거든요. 그래서 한국에서 과세를 하면 캐나다에서는 비과세되는 그러한 항목이 있습니다. 제가 찾아보니까 그러한 항목들 중에 국민연금, 그다음에 군인연금, 그다음에 공무원연금 등은 이런 그 한국 캐나다 조세 협약에 의해서 한국 쪽에서만 과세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캐나다 쪽에서는 이제 결론적으로 비과세인데, 그렇지만 이제 비과세를 하더라도 그 캐나다에서 신고를 하실 때 그 소득 금액에 반영을 해서 신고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 총소득 금액에 포함하라는 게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총소득 금액이 포함이 된다 하더라도 별도의 소득공제 항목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비용으로 이제 차감을 하는 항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소득공제 항목으로 다시 넣어서 다시 차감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결국 소득에 넣었다가 뺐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납부하실 세금은 없는 거죠. 근데 이렇게 하는 이유는 아예 처음부터 신고를 하지 않으면은 그 소득금액 규모 중간에 이거 총소득에서 그 산정되는 게 이제 순소득이라고 있는데, 이 순소득 금액이 다른 캐나다 베네핏에 영향을 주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빼게 되면은 그 캐나다로부터 많은 베네핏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총소득 금액에 넣고 나중에 빼주는 거죠. 그래서 세금은 없지만 본인께서 국민연금을 받고 계시기 때문에 다른 캐나다 베네핏은 좀 적게 받으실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신고를 하면 총소득에 넣고 빼기 때문에 다른 베네핏에는 좀 덜 받게 되는 이제 그렇게 이제 되는 거죠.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질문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렇게 되면 총소득이 그렇게 많아지면은 캐나다 supplement도 못 받고 그러니까 그래서 혹시 신고를 안 해버리면 어떻게 되는지, 그 저기 뭐야, 소득 과세가 안 되는데 왜 총소득으로 신고를 해야 됩니까?
아, 그거는 이제 캐나다 그 법에서 이제 그렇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캐나다 거주자이면은 전 세계 소득, 모든 소득에 대해서 일단은 신고를 하고 그 신고를 한 다음에 그 개별적인 소득을 봤을 때 그 캐나다, 한국하고 캐나다 조세 협약이 있으니까 그러면 이제 다시 차감을 하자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캐나다 세법에 따르면은 일단 총소득에 반영을 하고 나중에 차감을 하는 이제 그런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린 이렇게 되면은 이제 그 베네핏, 뭐 다른 이제 캐나다에서 받으시는 베네핏에 이제 영향을 줘서 만약에 이제 뭐 노인연금이라든지 다른 supplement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이제 좀 적게 받거나 해당되지 않을 수도 있는 거죠. 그것은 이제 캐나다 정부에서 정한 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일정 부분 소득이 있는 사람은 그 소득으로 이제 보충을 하고 다른 이제 노인연금이라든지 기타 그러한 이제 베네핏은 소득이 없는 이제 저소득층을 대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미 다 알고 계시네요. 그래서 세법에 따르면 그렇게 하는 것이고 그것을 뭐 빼고 안 빼고는 제가 뭐 판단할 사항은 아닌 것 같습니다. 캐나다 세법은 이런 거고 뭐 신고 여부에 대해서는 이제 납세자 본인께서 판단을 하셔야 되죠. 그래서 원칙은 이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laughs> 예. 그래서 뭐 이미 뭐 알고 계신 사항을 다시 한번 물어보신 것 같은데요.
아니요, 지금 굉장히 그 중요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여튼 예.
그런데 이거를 그 CRA에서 그 한국 그 군인연금은 자동으로 과세, 한국에서 자동으로 과세가 되고 있습니다. 이거를 일일이 그 영문으로 뭐 번역해 가지고 이 저 한국 자료를 이렇게 준비해 줄 필요가 그 CRA에서 그런 걸 요청할 수가 있는가요?
일단은 처음에 신고는 보통 이제 세부 자료가 들어가지 않고 보통 이제 전산 신고라고 해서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신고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편으로 신고하는 분들은 거의 없고 지금 대부분 세금 신고를 본인이 하시건 아니면 세무대리인을 맡기시건 대부분이 이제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신고가 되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은 처음에는 이런 세부적인 자료가 들어가지 않아요. 근데 제 경험으로 보면은 총소득 금액에 가산하는 거는 문제를 삼지 않고 항상 그 비용으로 공제하는 항목에 대해서 CRA가 가끔씩 그 샘플링을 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샘플로 선정이 되면은 그때 가서 세부 자료를 제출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간혹 이러한 그 공제 항목이기 때문에 리뷰 레터를 통해 가지고 그 세부적인 자료를 요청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걸 뭐 매년 준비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세부 그러니까 리뷰 레터가 오면 그때 가서 이제 준비하시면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아직까지는 그 이걸 신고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65세가 돼서 아직은 그 총소득에 그 아직 영향을 주는 게 없기 때문에 65세가 되면 그 연금 관련해 가지고 캐나다 연금 관련해서 뭐가 베네핏 있기 때문에 65세가 돼서 이제 신고를 하려고 그러는데 뭐 별 지장은 없죠.
예, 신고는 뭐 그러니까 지장이 있다는 게 어떤 말씀이에요? 신고하는 거에 대해서?
그렇죠. 그걸 왜 처음부터 안 하고 왜 65세가 돼서 하느냐 이런 문제가 될 수 있습니까?
그거는 이제 뭐 제가 어떻게 확답을 드릴 수는 없는 것이죠. 뭐 그러면 원래는 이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원칙적인 말씀만 드리는 거고 소득이 있으면 다 신고를 원래는 하셨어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그 부분은 좀 말씀드리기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예.
그건 본인 납세자의 판단에 의해서 하시는 문제니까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럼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예, 다음에도 많이 이제 제 그 채널에 와서 그 시청 부탁드립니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예.